나는 전북현대 팬이다. 서러운 원정팬의 현실, 충격적인 선발 라인업, 예상치 못한 변수들. 과연 어떤 일이 있었길래? 그니까 아침 나오느라 정신없었어.
그래 나는 야 무겁다 야. 야, 안 야. 맛있어? 응. 진짜 맛있네. 진짜 이거 나 3월 사진 올리려고 진짜 이것저것 아무거나 다. 너무 일이 너무 쉽게 잘 했네 이거 말하는 거.
진짜 웃겨.
깜짝 놀랐네. 아니, 졸음운전. 아니, 졸음운전.
떴겠다.
초록이는 아니야, 초록이는? 초록이는 아니야, 초록이는?
오, 페트로색 넣어.
오늘도 확인. 아, 오늘 약간 울산전 준비하네.
전방 준비하는 거 같아. 준비하는 거.
그지?
비니시우스 콜라라. 오늘은 진짜 수원의 주인 수원 FC와의 경기입니다. 너 수원 삼성 팬들이 싫어하려나?
싫어하지. 보아텡 오랜만에 봐. <laughs> 오랜만에 봐.
보아텡. 약간 그런 아니 이번 주제는 그런 거.
여유밖에 없어. 그래.
괜찮지? 그 정도로.
나 놓친 거 같은데?
검은 성훈이
그지? 아, 놓쳤어.
노래가
전북 FC, 전북 FC, 전북 FC, 와. 그래서 그냥 슬금슬 나오는 게 웃긴 해.
네? 끝에 브라질.
한교원! 한교원!
이렇게
정민기! 정민기!
시간 지난 것 같은데 느낌이?
그니까 뭔가 지연 많이 됐지?
지났어. 지났어.
그러네. 지연이 되었습니다. 전북!
그냥 안 보이는데 지금?
다시 눌러봐. 전북의 승리를 위하여. 오, 이거 하는 거 처음 보는데?
돈 좀 썼는데.
돈 좀 썼는데.
오! 안 돼, 안 돼, 안 돼! 오! 오! 가자! 오! 승리하라 전북 FC. 알레 알레. 좀 따뜻해서 다행이다.
봄 내음 나는 것 같지 않아?
제가 향수 뿌렸나 봐.
풀냄새나.
어. 골이다, 골.
오, 자기가 골이라고 하면 안 들어가던데?
아, 얘 잘한다. 좋다. 와. 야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정민기! 와, 미쳤다.
야.
미쳤다, 미쳤어.
아, 절로 가면 보이지가 않아. 가야지 우리가 공격이긴 한데 안 보이니 참.
잘 봤다.
아, 잘해.
저 3번은 잘해.
이동원.
박철우.
아, 안 돼. 왜 이렇게 뚫려?
나!
아이, 뭐해? 아, 뭐해?
아유, 왜?
아, 그렇지. 우와. 우야.
첫 유효슈팅 아니야?
유효슈팅도 아니야.
노래가 제일 좋아.
나도.
두 번째 심장.
영재죠, 영재?
아, 영재.
영재 맞죠?
챔피언. 뭐야? 왜?
영재 맞아? 영재 맞아? 왜 이렇게 느낌이 좋지?
분위기 좀 넘어갔다.
어디로요?
그거까진 비밀이지.
오!
안 돼.
카드다. 오? 카드야, 카드야. 레드 카드.
카드!
레드 카드 맞아.
뭐?
레드 카드 맞아.
머리야, 머리 맞았어.
어, 레드 카드 맞아. 아, 운이 없었어, 이번 거. 나나 화이팅 해라!
강아지 부르는 거 같네.
우와, 대박. 와, 대박.
가자! 우와! 거기서 준다.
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
그림이 돼?
뭐야? 뭐야? 노래하는 거야?
어, 합창단인가 봐, 약간. 그치?
우와.
으쌰, 으쌰.
나 옛날에 했던 거.
친분.
어, 티아고 아니야, 저거?
티아고! 티아고! 우와, 예쁘다.
전북! 아!
잡았어.
잡았어, 잡았어.
아, 진짜 개 잘하네.
아!
와, 내가 먹힐 것 같다 그랬잖아.
아니, 이거 미친 거 아니야?
미친 거 아니야?
개 잘했는데?
난리 났다, 난리 났어.
아이고.
저 뭐야? 방금 뭐 한 거야?
아유. 나의 사랑. FC 영광의 시간을 함께.
그렇지. 와!
와, 근데 드리블 잘하시나.
야, 잘했다. 영원한 승리자 전북.
대한 전북. 대한 전북.
야, 미쳤다. 와!
어렐레, 어렐레.
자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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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치가 달라졌는데?
아니, 멋있게 먹히면 괜찮은데 저렇게 먹히면 짜증나.
어우, 무서워 죽겠네, 무서워 죽겠어.
뭔데? 아, 나 라인 나간 줄 알았어.
뭐야, 나간 거 아니었어? 나도 나간 줄 알았어.
왜 저렇게 많이 해놨어?
진짜. 어우, 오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우와! 아! 아, 진짜.
어우, 추워.
어머, 빨리 나가라고 소리친다, 막. 맹성웅! 맹성웅! 전북 FC 할래! 라면 미쳤다. 어머, 미쳤다.
그러니까 나
너무 미쳤다. 연기 봐. 전북! <laughs> 네 누나, 아이고, 어떡해. F인가 봐.
진짜 F야.
<laughs> 그러게.
너 오늘 이영재 는다 그랬지?
왜?
역전승 가나요?
역전승.
골 아니래.
왜? 뭐라고?
뭐야?
맞아.
아, 골 아니네. 골 아니다.
아, 골 아니라고? 아, 뭐야? 아, 뭐야? 아, 뭐야? 이영재 나갔는데?
아, 그래. 잘했다. 다행이다. 아우, 지렸어.
아.
네.
잘 안 섞인대.